예, 동양타로입니다. <clears throat> 유월달, 이번 달에 금전운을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중에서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입니다. 예. 자, 유월달에 금전운이 어떨까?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예, 오늘 동양타로에서 파산, 추수 정카드, 그 다음에 치매 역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처음에는 지금 <coughs> 네, 죄송합니다. 상황이 어려운 상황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근심, 걱정, 아 정말 이게 좀 상황이 좋아지려나? 이렇게 고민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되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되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추수카드는 정말 투잡, 쓰리잡 정말 열심히 이게 하고 있다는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면 성실한 거죠. 어, 치매 역카드는 좋은 카드입니다. 저는 역카드를 보거든요. 이게 상황이 안 좋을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생각하더라도 이게 벗어난다는 뜻입니다. 희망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지금 상황이 어렵지만 낙심하지 마시고 유월달 금전운이 차차로 좋아진다 이런 뜻입니다. 예. 자, 이 번을 뽑으신 분들입니다. 이 번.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이제 이거 뭐 실현 역카드, 그 다음에 입학식 정카드, 청혼 정카드가 나왔습니다. 한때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지났지만 이거는 좀 회복하신 분입니다. 회복하고 있고요. 입학식과 청혼카드는 금전운이 굉장히 차차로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이건 혼자 노력하지 마시고 뭐 가족이나 뭐 주변에 같이 도움을 받으면서 힘을 내시면 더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금전운을 보고 있지만 뭐 청혼이나 이런 카드, 뭐 연애운도 상당히 좋아질 것 같은데요. 금전적으로 좋아지시면서 또 연애운도 좋아지는 예, 그런 카드입니다. 삼 번을 뽑으신 분들입니다. 삼 번. 요거는 이제 그 횡재 역카드, 수영하는 남녀 역카드, 의사 정카드가 나왔는데요.
횡재 역카드는 갑자기 상황이 안 좋아진 거거든요. 이건 뭐 투자 실패라든가 믿었던 사람과의 어떤 뭐 불화라든가 내가 예상하지 못한 갑작스러운 어떤 어려움이 온다는 거죠. 근데 그게 처음에는 굉장히 달콤해 보였다 이런 것입니다. 수영 없는 남녀 역카드는 인간적인 배신, 믿었던 사람과의 어려움 이런 거죠. 그리고 두 가지는 뭐 돈을 빌려줘서 못 받는다거나 투자 실패라든가 누가 조언하거나 추천한 것에 대해서 좀 어려움이 있었다 이런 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또 그걸 조심해야 된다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의사 정카드는 이 카드를 뽑은 사람은 이제 돈 버는 능력이 좀 있어요. 꿋꿋하게 이제 이거 회복해 나간다. 이제 자기 노력으로 열심히 해서 이런 투자나 금전적 손해 또는 돈을 빌려줘 못 받는 거에 대해서 일어난다 이런 뜻이죠. 이거는 카드를 뽑은 사람이 능력을 있는 사람인데 주변에 접근하는 사람, 또 달콤한 말을 하는 사람, 뭐 이익이 좋다, 원금 뭐 보장된다 이런 헛소리 하는 사람들 조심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사 번을 이제 뽑은 사람입니다. 사 번. 사 번은 이제 좀 어려움에서 조금 일어날 것 같으면서 좀 나빠지는 거거든요. 이거는 좀 될 것 같아도 안 좋은 거니까, 어, 이분들 유월 달에는 특히 이제 금전거래라든가 무리한 투자 이런 걸 조심하셔야 되고요. 좀 버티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어, 이게 좀 금전운이 불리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버틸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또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좀 느낄 수 있는 거는요. 공격적인 투자라든가 무리해서 이렇게 금전적으로 버리는 건 안 해야 됩니다. 좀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은 유월 달에는 좀 나머지 기간 좀 조심하고 방어적으로 이렇게 금전 운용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좀 애정운도 한번 보겠습니다. 유월달 남은 기간의 애정운은 어떠냐? 일, 이, 삼, 사 번입니다. 일, 이, 삼, 사 번. 자, 신중하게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일, 이, 삼, 사 번. 자, 이제 골랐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하겠습니다. 일 번. 자, 일 번을 뽑으신 분의 애정운은 어떠냐? 이거는 이제 그 최종적으로 애정운이 좋지는 않아요. 약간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상대방의 마음이 나랑 어울릴 수는 있어도 마음을 확 여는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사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마음이 좀 멀어졌다가 다시 돌아오긴 했어요. 나랑 뭐 재밌게 놀긴 하고 하는데 그 사람 마음에 조금 <coughs> 다친 부분이 있다 이런 것이죠. 요럴 때는 뭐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할 필요는 없고요. 좋은 사람이 오지 않으니까. 기존에 사귀던 사람이 있는 사람이라면 조금, 예, 이렇게 좀 이해해준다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좀 다독거리는 게 좀 필요해 보이는, 예, 유월 달의 연애운입니다. 자, 그 다음엔 이 번을 뽑으신 사람들이에요. 이 번을 뽑은 사람들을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연애운이 좀 약간 좀 믿었던 사람이나 이런 사람에게서 조금 멀어질 수 있는 때입니다. 이때 오늘 이번에는 뭐 돈을 벌거나 공부를 하거나 이런 쪽에 투자하시면은 더 좋은 거고요. 근데 특별히 이거는 뭐 노력을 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은 뭐 금수저 아기처럼 돈도 많은 걸 차지하고 이쁜 사랑 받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 카드를 뽑은 사람, 이 번을 뽑은 사람은 좀 약간 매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니까 조금 집착 또는 너무 좀 빨리 사랑을 이루어야 될까 이런 생각을 안 하시면은 훨씬 더, 예, 좋으실 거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삼 번을 뽑으신 분은 어, 과정은 어렵지만 좀 이렇게 사랑에 성공한다 이런 뜻이죠. 이게 구속 카드는 만약 사귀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굉장히 답답하고요. 장례식 역카드는 조금씩 조짐이 보이는데 마라톤 우승은 결국 사이가 좋아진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거는 서로 어, 집착하거나 좀 약간 떨어져 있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 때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애인이 없다 이런 분들은 음, 당장의 연애보다는 조금 장기적으로 이성을 좀 남자친구를 이렇게 구하려고 하면은 그게 더 유리한 것입니다. 당장은 좀 좋은 사람이 나타나기 좀 어렵습니다. 예. 사 번입니다. 사 번인데 요분은 지금 한창 뭐 좋은 연애일 수 있는데 요게 이제 너무 상대방의 스킨십이나 이런 쪽에 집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대화를 할 때는 갈등이 생길 수 있다 이런 것이죠. 약간 요거 좀 죄송한 말씀인데 피임 좀 하셔야 되고요. 요게 좀 육체적인 거나 감성적으로 감각적인 마음남에서 조금 벗어나서 진지한 만남을 할 때는 조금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이런 카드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는 좀 이성을 좀 가벼운 만남을 위주로 해야 된다. 사람이 이제 어떤 사람 만났을 때 진지하게 만날 사람이 있고 짧게 만날 사람이 있어요. 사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번에는 좀 짧게 만나는 만남을 추구했을 땐 잘 되지만 좀 대화나 진지한 만남을 해서 좀 어렵다, 이런 연애운이시고요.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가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때는 좀 뭐 사탕 콤마라고 하죠. 달콤한 키스 또는 스킨십 중심으로 가고, 약간 상대방이 좀 약간 민감한 때일 수 있으니까 어 뭐 진지한 대화나 이런 걸 좀 안 하면은 관계가 더 좋아질 수 있는, 예, 그런 팁을, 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나머지 유월 달에 얼마나 한 반 남았죠? 예, 연애운과 금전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행복하시고요. 혹시 동양타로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이칠칠 일구이이 이렇게 연락 주시면 제가 개발자고 판매자이니까, 예, 전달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